안녕하세요, 문샘이에요. 저번에 한국인이 잘 틀리는 영어 표현 올린 후에 학생들이 그렇게 한국 사람이 잘 틀리는 영어 단어가 또 있냐고 물어봤어요. 네, 사실 좀 많아요. 시리즈로 올려도 될 만큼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도 한국 사람들이 잘 틀리는 영어 단어 열 개 더 알아볼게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틀리게 사용한 단어 중 대표적인 것이 hip이에요. 우리는 엉덩이의 이 뒤쪽 부분을 hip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운동으로 이 부분을 올리는 것을 hip up이라는 이상한 영어로 표현하기도 해요. 그런데 우리 몸에서 hip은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이 운동한다고 올라갈 수 있을까요? 정확히 다시 알려드리면 서부의 사나이가 총을 차고 있는 저 부분이 바로 힙이에요. 엉덩이의 이 부분은 buttocks 혹은 줄여서 butt 혹은 bottom이라고 해야 해요. 네이버에 글래머라고 치면 이미지가 전부 이래요. 우리는 몸매가 풍만한 사람을 글래머라고 하고 그런 사람들을 glamorous하다고 해요. 이건 좀 잘못된 표현이에요. 글래머는 화려함, 매력이라는 뜻이고요. glamorous는 화려한, 매력이 넘치는 정도의 뜻이에요. 원래 우리가 표현하려는 풍만한, 관능적인 이란 표현은 voluptuous가 제일 가까운 표현이에요. 글래머라는 저 잡지에 표지의 흑인 가수가 절대로 풍만하지는 않죠? 우리가 몸에 대해서 사용하는 또 다른 틀린 표현은 S-line이에요. 이건 영어에 없는 표현이고요. 이건 몸매가 모래시계를 닮았다고 해서 hourglass figure이라고 하면 돼요. 이제 학생들이랑 좀 가까운 단어도 살펴볼까요? 우리가 볼펜이라고 부르는 이 물건은 정식 명칭은 ballpoint pen이고요. 너무 길다 싶으면 그냥 펜이라고 부르면 돼요. 영어로는 볼펜이라고 하시면 안 돼요. 우리가 연필 대신 사용하는 샤프도 잘못된 영어예요. 이건 mechanical pencil이라고 해야 해요. 기계 연필이란 뜻이죠. 우리가 이 물건을 샤프라고 부르는 이유는 일본의 전자회사인 샤프가 이 물건을 발명해서 그런 거래요. 책상 위에 놓고 공부할 때 쓰는 이 물건, 우리는 주로 스탠드라고 부르죠. 영어로는 책상 위에 있는 램프니까 desk lamp라고 해야 해요. 그리고 특히 이 초록색 desk lamp는 미국의 도서관에서 많이 사용을 해서 library lamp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은행에서 많이 사용한다고 banker's lamp라고도 불려요. 저도 서재에서 이 램프를 사용하는데 이 녹색 불빛이 사람을 참 편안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학교에서 시험 치다가 남의 시험지를 보는 부정행위를 일컫는 말이 cunning이죠. 영어로 이 cunning은 교활한이라는 의미를 가진 형용사인데요. 물론 그것이 교활한 행위가 맞긴 해요. 하지만 시험 부정행위에 대한 정확한 표현은 cheating이에요. 우리는 이 컴퓨터를 노트북 컴퓨터라고 하지만은 영어로는 laptop computer이라고 하는 게 맞아요. 무릎인 lap 위에 top이죠. 놓고 쓰는 컴퓨터라는 의미로 laptop computer이라고 해요. 컴퓨터를 사용하다 보면 없으면 안 되는 물건이 멀티탭이죠. 그런데 이것도 잘못된 영어예요. 보통 power strip이라고 하던가 extension cord 혹은 줄여서 그냥 extension이라고 하면 돼요. 우리가 많이 아프거나 입원했을 때 병원에서 맞는 주사, 이거 링거라고 하죠. 이 주사를 발명한 영국 의사 이름을 따서 일본 사람들이 링게루라고 불렀고 우리는 그냥 링거라고 부르는데요. 영어로는 아이브이라고 해요. 이 링거 주사가 원래 정맥 주사거든요. 그래서 정맥의 혹은 정맥 주사의라는 형용사인 intravenous를 줄여서 아이브이라고 불러요. 자, 그럼 오늘 배운 거 정리해 볼까요? 힙은 buttocks나 buttock 혹은 bottom이라고 부르면 되고요. glamorous는 voluptuous로 바꾸고요. S-line은 hourglass figure, 볼펜은 ballpoint pen이나 그냥 pen, sharp는 우리 mechanical pencil, stand는 desk lamp, cunning은 cheating, 노트북은 laptop computer, 멀티탭은 power strip이나 extension, 링거는 아이브이 이렇게 바꾸시면 되겠네요. 자, 문샘이었어요. 다음 시간 만나요. 안녕.